저한테 있어서 자랑은 장기 근속자들이 많았다. 제 훈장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번 떠나니까 진짜 모든 걸 다 잃은 느낌이었어요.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죠. 잘해줄 필요 없고 사장과 직원은 딱 관계가 그거니까 정주지 말고 그냥 할 만큼 하고 보내면 보내고 절대 손해보지 마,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 때부터 항상 많이 들었죠. 개원한 선배들이건. 정확하게 2023년 말이었죠. 예전엔 전혀 생각도 못했죠. 당연히 저는 최고의 인간관계, 최고의 사장이 될 줄 알았어요. 학창시절에 잘 지냈으니까 항상 착하고 잘해주고 자기 희생 잘하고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맞아보니까 고통의 정도는, 그게 저한테 했던 질문들이거든요. 저 안에도 자아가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쁜 자아라고 할게요. 커 봐. 그러니까 잘해줄 필요 없어. 연차 이런 거 칼같이 하고 결국 네 편 없다니까? 다 이기적이야. 약간 이런 생각들 계속 저한테 들어오죠. 그 고민이 주체가 뭐냐가 되게 중요해요. 인간 성민제의 고민인지 치과 대표원장 성민제의 고민인지 그거 두 개 나눠야 돼요. 저는 믿으면서 얘기를 해요. 좋은 보철물 퀄리티를 위해서 하는 피드백을 상대방도 고깝지 않게 들을 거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인간은 또 다른 이야기죠. 그런 거죠. 나를 이기적인 사람으로 생각하거나 나를 되게 쪼잔하게 생각하거나. 저번 주 토요일에 선생님들이 김밥을 두 줄씩 시켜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두 줄 해서 여기서 다 먹냐고 약간 말을 못 하더라고요. 한 줄 하고 한 줄 가져간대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 그거 한 줄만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왜 병원 와서 먹는 건 병원 식대 제공이니까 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순간에 저 정말 힘들었어요. 대표 원장저는 그게 맞는 거거든요. 선생님들한테 식사를 제공을 해. 그러면 그거는 밥에서 먹는 건데 남은 걸 가져가는 건 좀 다른 이야기죠. 인간 성민제는 이런 얘기를 하면은 나를 되게 쪼잔한 사람으로 보니까 날 떠날까 봐 막 그런 막 생각들이 막 들어오면서 공황이 와요. 아, 뭐 엄청 많죠. <laughs> 출근 시간 9시 1분이랑 9시 제로랑 그다음에 뭐 마지막 타임에 잡느냐 마냐, 오버타임 하느냐 마느냐, 오버타임을 할 때 누구를 남기고 누구를 보내고, 아니면 오버타임 자체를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성민제로 보이느냐 마느냐, 엄청 많죠. 하루에 한 번씩은 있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기준은 다 명확하게 세워져 있고 그 기준을 따라가야 돼요. 우리가 만난 관계는 친구가 아니잖아요. 친구랑 당연히 의리를 지켜서 하는 건데, 직장이니까 직장으로서의 최고의 관계를 유지하면 좋지 않을까? 그걸 저한테 계속 되뇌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직장이고 선생님들과 저의 제일 이상적인 관계는 성공시키는 관계.
저는 이분을 성공시키고 이분을 성공시키면 제가 또 성공하고, 그런 관계가 직장에서도 최고의 관계지 않을까. 성공시키면 성공한다라는 철학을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다고 해서 이 사람을 그냥 소모품으로 보고 이런 게 절대 아니죠. 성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관심을 갖고 성장을 계속해서 응원해주고 뭔가 피드백을 주고, 안 되는 거에서 따끔하게 단호하게 좀 이야기를 하고, 그런 관계가 좀 이상적인 관계지 않을까, 치과라는 이 조직 안에서. 그런데 좀 잘 안 되죠. <laughs> 왜냐하면 이게 대표 혼자 되게 외롭거든요. <laughs> 계속 인정을 받고 싶어요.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하는 것들을 계속 혼자서 스스로 이 고독을 좀 다스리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고 마음 수양을 하고 있죠. 기준이란 거는 처음부터 정해져 있거든요. 오버타임 예를 들게요. 선생님들 직장이잖아요. 그래서 약속된 관계는 6시 반까지만 근무하고 그 다음 이후엔 퇴근하는 게 맞고요. 그 이후에 오버타임은 보상을 해주는, 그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럼 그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도 그렇고 대표도 그렇고 거기서 뭔가 인간적인 게 들어가는 거죠. 오버타임 비 이렇게 받고 나는 여기서 일하고 가면 되겠네 라고만 하면 되는데, 사람이 안 그렇잖아요. 나는 이게 하는데 쟤는 안 하고, 또 대표 입장에서 다 약속했는데 그럼 당연하게 와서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되는데 표정이 다 썩어 들어갔네, 석션은 그때부터 퉁명스러워지네, 약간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눌러야죠. 그러려면은 우리 룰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야 돼요. 우리 업무 규칙이 이렇고 오버타임에서 이거잖아. 우리 병원은 이거야. 그러니까 핵심 가치, 핵심 습관 이런 게 중요하고, 핵심 습관이라는 걸 정해놨으면 그걸 계속해서 알리고 뇌에 각인시키고, 결국에는요 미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미션하고 비전. 그러니까 데미지 적게 받으려면 제 대답은 똑같아요. 비전 하우스를 세우라는 거예요. 지금의 성민재가 1년 차인 성민재한테 돌아가면 뭐 하라고 할 거야? 그러면 비전 하우스 세우라고. 미션, 비전, 핵심 가치, 핵심 역량, 그 다음에 핵심 습관 이런 걸 세우라는 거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그런 건 알고 있었거든요. 안 한 이유가 어렵고요, 와닿지도 않고 내 이야기 아닌 것 같은 생각 때문에 안 한 거거든요. 그때 당시엔 다 그렇죠. 제가 딱 지난 한 1년간 고생했던 부분이거든요. 핵심만 말씀드리자면요, 미션하고 비전하고요, 일단 대표원장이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대표원장도 안 만들어 봤거든요. 본인도 안 해봤으니까 해야 돼요. 해서 자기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걸 공유를 해요. 안 따라오겠죠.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만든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같이 만들어요. 우리 거 지금 선생님들이 다 같이 만든 거예요. 한 달에 한 5천만 원 벌면 좋겠다, 1억 벌면 좋겠다 뭐 이러면서 사실 그런 목표로 개원한 거 그렇게 가고 있는 거고, 지금도 그 생각 되게 강해요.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걸 하라고 한 이유는요, 언젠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걸 해야지 고통이 좀 덜 하거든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솔직해져라. 나한테건 너한테건 다 이야기를 하라. 착한 척 하지 말고 돈 아까우면 돈 아깝다 이야기하고, 예, 싫으면 싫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문 쾅쾅 닫는 거 나 불쾌하면 불쾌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포커스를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 돈 많이 벌고 싶어 라는 건지, 성공하고 싶어 라는 건지, 성공이라는 정의가 다 다르잖아요. 세 번째, 덜 고통받고 싶은 건지. 왜 고통받았냐면 인간관계 때문에 고통받은 거거든요. 인정해 주질 않고 사람들이 떠나니까 너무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그 고통을 줄이려면 솔직해져야 돼요. 내가 하는 생각과 내 말에 대해서 예의적인 필터만 장착을 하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좀 고통이 덜하다고 봐요. 우리는 말하기에 대해서 제대로 배운 적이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PD님 영상 잘 찍어주고요. 하루에 한 세네 번씩 계속 피드백 줘서 제일 좋은 걸 영상을 뽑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거를 그냥 요구를 하는 거잖아요. 대화하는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솔직하게 저는 이제 PD님 이 영상을 잘 찍어서 좋은 결과물을 저한테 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거를 한번 필터를 하고 한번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되게 기대됩니다. 멋진 결과로 해서 저도 같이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전 말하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조은솔 부장님의 debriefing이랑 COP 화법 있잖아요. 그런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 대화 방법이거든요. 말하기 방법. 대표 원장들이 욕망은 다 똑같아요. 선생님들이 내 치과처럼 일했으면 좋겠고, 열심히 일했으면 좋겠고, 깨끗하게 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깨끗하게 해, 좀 열심히 일해, 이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빡치죠. 그 다음에 떠나가고 사람들. 저는 개원 초기에 어떻게 갔냐면 그걸 얘기를 안 해요. 말을 못 해요. 제가 그냥 주워요. 몇 번 줍다가 억울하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내가 줍지 뭐, 혼잣말하고. 한 일주일간 나 혼자 쓰레기 주웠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매기는 거죠. 이렇게 왜곡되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회적인 언어로 말을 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솔직하게 말하는 훈련을 해서 말하라. 지금 저한테 하고 있는 거고요. 그냥 요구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칭찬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걸 이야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내 정신적인 스트레스 좀 덜하고 내 고통이 좀 덜하겠죠. 아까 제가 절망의 계곡 안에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도 계곡 안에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승승장구하고 있는 다른 친구들 비교를 계속 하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자꾸 벗어나려고 공부를 하게 되고 자아성찰을 하게 되고 이것저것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논리 구조가 하나씩 쌓이고 있어요. 저한테 있어서는 지금 이게 최선인 거예요. 나는 빨리 exit를 하고 싶고 편하게 떵떵거리면서 놀고 먹고 하고 싶어. 근데 그러려면은 정선플러스 치과가 정말 잘 돼야 되고, 우리 구성원들이 잘 돼야 되고, 우리 치과에 오는 환자분들이 우리 치과의 팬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지 내가 좀 그럴 수 있겠더라고요. 그 꿈의 크기가 몇백억 단위가 되고 하면은 좀 멋진 꿈이 또 되는 것 같더라고요.